오늘도 10월 30일 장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황 분석을 통해서 다음 주에 공략해보실 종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최근에 정말 하반기에 상장했던 주식들의 종목이 굉장히 흐름이 좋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세계 첫 반려견의 항암 면역 치료제를 개발했다고 해서 상한가에 도달한 박셀바이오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투머치팍의 총평입니다. 오늘 역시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서 모두 개인들만 매수에 동참하였습니다. 개인들이 장중에 1조 4천억 원의 매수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역시 그 시장의 흐름을 이겨내지 못하면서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고 2차전지 관련돼서 조금의 반등하는 모습들이 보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크게 빛을 발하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대선이 끝난 이후에나 그 세력의 힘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래도 개별 종목으로 볼 때 괜찮은 종목들이 동훈아나텍, 나이벡, 삼성출판사, 이노션, 특히 이노션 측이 꾸준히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최근에는 하반기 상장했던 주식들 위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박셀바이오와 피플바이오가 단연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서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이 상승하는 부분은 아니고 그 중에서 일부 개별 종목들이 상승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녹십자라든지 화이자 관련 제일약품, 웰크론, SK케미칼, 삼성바이오로직스 쪽은 서서히 올라가는 모습으로 좀 안정적인 흐름이 보이고 있고요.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스마트카 쪽에서 약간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든지 모트렉스, 라닉스 쪽에 다시 꿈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뉴스로 수소차에 대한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는 수소차에 대한 흐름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반기 신규 상장 종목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2020 하반기 신규 상장했던 종목들은 대부분 바이오와 그런 제약 주식들이 많은데요. 위드텍 같은 경우는 환경산업 분야의 고감도 정밀 측정과 오염 제어 기술을 개발하는 그런 제품 개발 및 제조 판매를 영위하고 있는 반도체 공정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굴뚝 자동 측정기기 관련된 공동 연구를 완료했다고 하고요. 이를 통해 개발된 TMS 제품을 성공적으로 삼성전자 반도체 전 라인을 일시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코바이오메드, 압타머사이언스와 같이 바이오와 제약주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압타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시스템을 후보물질을 발굴을 통해서 2, 3년 동안 단축시킨 획기적인 시스템이고 기반으로 당뇨 등 대사질환과 암질환 분야에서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요, 체외 진단 의료기기 및 진단 시약류와 진단 스트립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영위하는 회사이고요. 기존 사업 분야로는 핵산 추출 장비와 유전자 증폭 장치, 시약, 랩칩 제작 등의 분자 진단을 하고 있는 사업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7년도에 미코바이오메드를 합병해서 사명을 변경하고 생화학 진단 사업 부문을 추가했다고 하네요.
보시는 바와 같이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압타머사이언스, 미코바이오메드까지 SK바이오팜도 있네요. 바이오 제약들 쪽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고, 특히 하반기에 신규 상장했던 종목들로 더 좋은 주식들이 없는지 투자의 심리가 쏠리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유럽 곳곳에 봉쇄령이 확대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증세가 전부 하락세로 조금 우려감을 많이 나타내고 있고요. 코로나19 재확산 우려에 따라서 역시 국제유가가 이틀 연속 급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4일 남았는데요. 바로 경합주 플로리다로 트럼프와 바이든 후보 모두 이동해서 출격하고 한다고 하는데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전체 지지율에서 밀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플로리다를 내준다면 경합 자체의 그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플로리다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대선 출정식을 했을 정도로 공을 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강세 지역이었는데 지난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뺏긴 그런 러스트벨트로 불리는 미시간과 펜실베니아, 위스콘신을 되찾을 것이 유력하기 때문에 플로리다를 내주더라도 승산이 있다, 이런 쪽으로 전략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나 덕분에 경제가 계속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쪽으로 미국 경제의 빠른 회복을 주장하고 있고요. AP통신 같은 경우에는 그러나 앞으로 계속 미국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경기 부양책도 거의 소진됐다면서 다시 위협되는 경고가 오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세 가지 점이 불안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대로 코로나 확산세가 굉장히 무섭다. 신규 환자가 78,981명이 나왔다고 존스 홉킨스대 집계에 따라 나왔고요. 미국 식품의약국 FDA 국장님께서 바로 앞으로 몇 주 내에 하루 10만 명 감염을 넘길 수도 있다, 이렇게 위협적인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재창궐하고 있는 유럽에서 기존과 다른 변종 바이러스가 나오면서 또 다른 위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부양책의 경우 대선 결과에 달려 있는데 이 부양책이 나오지 않으면서 실제 펠로시는 대선에서 조 바이든 후보가 승리할 것 자신한다고 이렇게 연내 부양책 협상을 타결하기를 원한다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부양책이 이번 선거 결과에 종속 변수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3시를 기점으로 주식장이 다 빠지면서 끝났는데요. 그래서 업종으로서 오른 상승은 유일하게 문구류와 전기제품 쪽이었고요. 테마로 보시면은 LCD 블루 제조와 철강 중소형, 비료, 차량용 블랙박스 쪽 관련이 그나마 상승을 지켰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최근 3일 동안에는 또 이쪽이 오르긴 했는데요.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주도주 역시 대호피앤씨, 삼진 L&D, 데일리 블록체인, 박셀바이오, 모아텍, 세미콘라이트, 유진로봇, EID, 소프트캠프, 까뮤이앤씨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은요, 바로 영흥이 대호피앤씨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대호피앤씨와 대호피앤씨 우선주 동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안철수 관련주로 엮이면서 까뮤이앤씨는요, 사외이사이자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였던 그런 표학길 씨가 안철수 지지그룹의 상임대표를 맡았었기 때문에 앞으로 야당 쪽에서도 안철수 관련 그런 정치 관련 테마로 주식이 계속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역시 주목해봐야 될 주식 박셀바이오죠. 고수들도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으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바로 박셀바이오가 VAX, NK 임상 2상 중에 2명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모니터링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현재까지 진행한 환자는 2명 투약을 종료하고 그 결과 긍정적으로 나왔다. 2016년도, 2017년도에 간암 환자 11명을 대상으로 이미 임상 1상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임상 1상이 종료되고 3년이 지났는데도 환자 11명 가운데 10명이 생존해 있고 올해 1월 기준으로 종양의 생존 기간은 40개월에 이른다면서 그 진행성 간암의 표준 치료제인 이 소라페닙의 반응률이 10% 안팎으로 중앙 생존 기간이 3개월 수준인 것을 고려하면 대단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는 항암 면역 치료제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 기업으로 보이고요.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지만 현재 다발 골수종 및 진행성 간암 치료제에 대한 임상 이상 연구를 진행 중이고, 또 세계 최초로 반려견 전용 단백질 기반 항암 면역 치료제를 개발해서 성공적인 임상시험 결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항암 면역 치료제 쪽에서 돋보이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 면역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그런 바이오텍 회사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면역 시스템에서 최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가 면역세포를 이용한 맞춤형 수지상 세포 치료제를 보유하고 있다. 박스루킨 세계 최초 반려견 전용 항암 면역 치료제, 이 부분이 굉장히 돋보이는 기술로 보이고요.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있고 우수한 항암 치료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이토카인이 그 다양한 면역세포의 발생, 분화, 증식, 활성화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이 면역 기능을 증강시키는 사이토카인의 하나로 항암 면역치료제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기술을 박셀바이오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화학이 바로 분사를 하기 위한 주주총회를 열었는데요. 여유있게 통과했다고 합니다. 63.7%의 찬성률로 국민연금까지 반대했지만 결국 LG화학은 효율적인 운영구조를 갖추기 위해서 배터리 신설 법인을 출범하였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LG화학에서 LG에너지솔루션의 비상장 신설 법인이 되는데요. 향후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하게 된다면 앞으로도 배터리 분야 세계 최고의 에너지 솔루션 기업을 목표로 하는 만큼 앞으로 더 큰 성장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쿠팡 같은 경우는요, 쿠팡 로지스틱스를 국토부에 택배 사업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바로 3자 물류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택배기사의 주 5일 52시간 근무를 보장하면서 쿠팡이 택배 사업을 취득하게 되면요, 배송기사를 직접 고용한 첫 대형 택배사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CJ 대한통운과의 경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다렸던 첫 5G 아이폰이 나왔다. 하루 10만 대 대박 예감, 이렇게 제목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이동통신사 3사에서 굉장히 치열한 프로모션으로 예약 판매 최대 50만 대, 전작에 비해서 30% 상승했다고 합니다. 특히 프로맥스 미니 같은 경우는 13일 예약 판매를 하고 20일에 정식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대부분 프로모션이 비대면으로 열리기 때문에 서울 가로수길 애플스토어 앞에 개장 시간에 맞춰서 대기 중인 고객이 일부 있었긴 했지만 과거처럼 긴 줄은 찾아볼 수 없었다. 아마 아이폰의 인기가 예전 같지는 않다, 이런 쪽으로도 뉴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 통신사별로 홍대 거리에서 온라인 공연을 한다든지, KT 같은 경우는 유튜버를 동원해서 소통 행사를 하고 있고, 다음 달 1일까지 서울 한강 세빛섬에서 자전거와 식사, 아이폰 12를 동시에 접할 수 있는 바이크스루 식당도 선보인다고 하니까요. LG U+의 일상 비일상의 틈에 비대면 라이브 행사 여러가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요, 3, 4분기 352억 영업이익 2분기 연속 흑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매출은 지난해 동기 대비 31.3% 감소했지만요, 직전 분기에 비해선 3.4%가 증가하였고요. 영업이익도 지난해 동기 대비 7.7% 감소했지만 직전 분기에 비해서는 166%나 증가하는 성장을 보였다고 합니다. 경제성 높은 초중질 원유 투입 비율을 높이고 제품 생산을 최적화해서 마이너스 정제 마진이 지속되고 있는 정유 사업에서 손실을 최소화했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4, 4분기에도 실적 개선 흐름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최근 유가 상승이라든지 산업 수요 회복, 동절기 난방 수요 발생 등으로 정제 마진이 역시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정유 사업 쪽에서도 실적이 꾸준히 개선될 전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영업 손실 290억 원을 기록하였는데요. 정유는 흑자 전환했다는 부분이 굉장히 좋게 받아들여지고 있고, 배터리는 역시 아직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회사 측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석유 수요 회복 지연이 내년 상반기까지 지속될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영향이 벗어나면 올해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학사업에서 영업 손실이 543억 원인데요. 전분기보다는 많이 반 정도 줄였기 때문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중국 옌청에 짓고 있는 중국 2공장이 내년 1분기부터 양산에 들어가면 더욱 큰 폭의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헝가리 2공장이라든지 미국 조지아주에 건설 중인 미국 1공장 2023년 1분기부터 양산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좀 장기적인 미래를 보고 전체적인 사업이 업황이 개선되는 쪽으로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은 경우는요, 가전 부분이 매출에 큰 기여를 하면서 3분기 영업이익 1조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TV를 담당하는 홈 엔터테인먼트 매출이 3조 6,694억 원, 영업이익이 3,266억 원을 기록하면서 북미 유럽 선진시장의 그 수요 확대, 올레드 TV, 나노셀 TV 등 프리미엄 제품 판매가 좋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원가 경쟁력 강화라든지 글로벌 생산지 효율화, 제조 자개발 생산 확대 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영업손실 규모를 줄여나가면서 자동차 부품 사업까지 확장하겠다, 이런 쪽으로 전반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자동차 업체들의 조업이 정상화되면서 전분기보다는 자동차 부품 사업도 수요 개선됐다, 이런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리아 세일 페스타 굉장히 주목받고 있잖아요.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에는 2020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서 다양한 프로모션을 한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프로모션 빠바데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1일 단 하루 진행되고 13,000원 이상 구매 시 3,000원 혜택, 1, 2일 양일간 우유 1+1 혜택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배달 서비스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매일 최대 7,000원 할인하는 해피 오더 배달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고요. 이와 관련된 여러가지 페이사의 할인도 있기 때문에 세일 페스타에서 어떤 것들이 열리는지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내수 침체된 소비에 활성화될 수 있는 쪽에 기여를 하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미약품은 3분기 322억 원의 영업 손실이 나서 적자 전환했다고 하고요. 다이너마이트를 맞은 빅히트가 10% 급락하면서 공모가도 위협하게 됐다. 이런 쪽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특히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중국계 벤처캐피탈 웰블링크가 상환전환 우선주 추가 상장을 공시한 가운데 그 보호 예수 물량 일부가 시장이 풀리면서 수급 부담이 좀 작용이 됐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반면 개인은 또 2023억 원의 그 매수 규모를 사들이면서 빅히트에 대한 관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보시면 프랑스와 독일이 21조 원을 올인했다. 수소 경제에 빠졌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유럽 쪽에서 먼저 2024년 신재생 수소 전기분해 시설을 설치를 늘리고 북아프리카 지역까지 연료에서 수소 생산하는 것을 더 전기 분야로 대체하겠다. 이런 내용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수소 생태계에 참여하는 그런 기업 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프랑스에서도 이런 수소 중심의 생태계로 바꾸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다든지 수소 전기분해 설비하는 이쪽으로 굉장히 많은 일자리도 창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3분기 134억 원의 영업 적자를 기록했고요. 현대위아는 3분기 영업이익 132억으로 전년비 64% 감소하였는데요. 오늘 하나금융투자에서도 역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확대가 된다면 수소차 시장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뉴스가 나왔는데요. 현대모비스와 한온시스템, 상아프론테크, 세종공업 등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 산업의 비중 확대로 역시 정부가 그린 뉴딜 정책으로 우호적인 수소 정책을 펼치면 수소차 시장에 대한 수혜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현재 글로벌 수소차 시장은 연간 만대 규모로 절대적으로 규모가 작지만 앞으로 그만큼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역으로 생각하면 이제 계기가 될 것이다. 이 시장의 활성화의 디딤돌 역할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밀고 있다. 이쪽에서 한번 정부 정책 관련된 주식으로 이렇게 수소차 시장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레포트입니다. 회복 국면의 진입을 확인했다는 이노션이 나왔는데요. 현재 주가는 58,200원 10월 29일 기준인데 목표 주가 7만원까지 제시하였습니다. 3분기 매출 총이익과 영업이익이 시장의 컨센서스와 우려 전망치를 각각 상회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폭을 보였는데요. 호조세를 보인 이유가 국내 업황 회복과 해외 지역에서의 웰컴 인수 효과에 기인해서 국내 매출 총이익은 감소했는데 신차 출시를 하게 되면서 전분기 대비 역성장 규모를 크게 개선시켰다. 이런 쪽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미주, 유럽 신흥시장에서의 웰컴 인수 효과가 크게 나타났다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광고 수요 회복세에 따라서 계열사 물량 확대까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노션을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주가의 흐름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또한 삼성 엔지니어링인데요. 비우호적인 환경 속에서 지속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주 공시가 나면서 주가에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컨센서스를 25.6% 상회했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화공 부문의 원가율이 80.6%를 기록하면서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다. 특히 3분기 누적 신규 수주 같은 경우에는 3조 원을 연간 목표로 10.5조 원 대비 28.3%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멕시코 도스보카스, 말레이시아 사라왁, 사우디 자프라 등 앞으로도 수주가 가시성이 높은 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이런 전망을 한번 봐주시고 신규 수주에 대한 회복이 기대될 수 있다는 쪽으로 전망이 나왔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신규 수주가 발표될 때마다 주식은 더 크게 상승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인데요. 이젠 전동화 매출도 분기 1조 원은 가뿐하다. 목표 주가를 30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고객들의 신차 출시가 이어지고 상대적으로 고가인 SUV 럭셔리 차종 비중이 커지면서 이 현대모비스 핵심 부품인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기차 플랫폼이라든지 다양한 전기차들이 나오면서 아직도 주가는 PER, PBR 대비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낮은 valuation, 가치 투자 해볼 만하다고 그 리포트가 나왔고요. 3분기 영업이익률 6%를 기록했습니다. 앞으로도 전동화 부분에서 특히 고성장 기대감이 피력될 것이다. 이 부분 한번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국뿐 아니라 선진시장에서 호조가 인상적이다. 두산 인프라코어인데요. 3분기 중국의 호조에도 기타 지역과 밥캣의 부진으로 오히려 감익을 보였는데요. 두산 같은 경우에는 매각 이슈가 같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과 신흥시장 2021년 중국을 플랫으로 예상하고도 별도 매출과 이익단이 6에서 7% 성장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두산 인프라코어와 두산 밥캣은 매각 이슈 관련해서 시장도 좋아지고 있고 계속 홀드해볼 필요가 있다. 좋은 쪽에 전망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는요. 그저께 말씀드렸죠. 로봇 관련 주식도 좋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유진 로봇과 휴림 로봇 오늘 굉장히 거래량은 없었지만 조정받으면서 아직 떨어지지 않는 모습, 역시 유진 로봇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었고요. 어제 추천드린 멀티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7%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한 번 더 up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왔네요. 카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식을 어느 정도 12% 이상 올려놨기 때문에 이후 또 하루의 조정이 있고 나면 더 큰 상승이 기대되지 않을까 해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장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최근에 창업투자 관련사라든지 하반기 상장 주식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흔히 많이 오르는 종목의 테마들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마도 저희가 늘 많이 지켜봐왔던 그린 뉴딜이라든지 디지털 뉴딜, 스마트 관련 산업 쪽으로 다시 관심이 쏠릴 것 같고, 정상적인 시장이 돌아온다면 반도체 시장 쪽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마음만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